네, 안녕하세요. 파인딩블루 맨 마지막 판을 시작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시작하기 전에 상점에 들어가 보면 네, 이렇게 있거든요. 여기에서 무제한 사용을 사면 이렇게 화염방사기, 스워드, 프로즌, 광선검 다 이렇게 나와요. 네, 그러면 레벨 선택으로 열쇠를 다 열었기 때문에 맨 마지막 단계. 제가 5단계에서 두 칭찬 스티커 도장이라고 할까? 네, 도장을 두 개밖에 못 받았는데 이번엔 도장을 두 개 받고, 아니 세 개를 받고 이걸 꼭 깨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먼저 뛰면서 무기를 바꾸죠. 아래를 쳐줍니다. 광선검은 위력이 크기 때문에 자기 자리에만 써도 큰 필요는 없는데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아시겠지만 이 곰인형을 먹으면요, 그게 HP가 많이 올라가거든요. 이 곰이 HP도 높고 그래서요. 이렇게 오는 걸 가까이서 근접으로 죽여도 멀리까지 데미지가 입혀지거든요. 여기다 발사하고 그냥 바닥에다 발사해도 위력은 다 먹으니까 괜찮아요. 일단 HP가 많이 깎였는데 괜찮아요. 지금 이게 타이밍이 맞아야 되는데 일단 공까지 죽이고 마지막 한 마리. 아, 아깝습니다. 네, 이번 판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